뭐야 조합이. 오랜만에 착취 렝가 한판 해볼까? 착취 강철 심장 렝가? 재밌겠다. 와, 근데 이번 판 좀 재밌겠는데요? 강철 심장 렝가 할 생각에 그냥 그냥 싱글 벙글이야 이번 판. 이번 판 앞라인도 없고 상대팀 조합이 저래가지고 그냥 착취 탱렝가 한 판 해볼까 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차피 말파이트 절대로 못 잡아서. 아, 근데 유튜브에 <laughs> 약간 이런 댓글이 좀 많이 달려요. 케인님, 캐인 선생님 템트리가 매, 매번 바뀌어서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는 좀 분들이 많으신데, 제가 약간 연구하는 걸 좀 좋아해, 템트리를. 이게 정석 빌드는 정해져 있지만 <laughs> 나는, 나는 정석 빌드를 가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아이고, 받은 피해량 일 등, 받은 피해량 일 등. 오케이, 가보자. 이거 이제 하죠? 말파이트 어디가? 놀자. 착취 한 번만 더 줘 그럼. 착취. 좋습니다. 이번 판 약간 최대한 착취 좀 많이 뜯는 거 위주로. 더블유 더블유 평타. 이게 착취 렝가도 은근히 재밌어. 착취. 계속해서 착취만 계속 뜯을게요. 계속해서 갉아먹으면서 할게요. 어차피 솔킬은 못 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솔킬 못 따는 거 그냥.
처치했습니다.
오야, 아프다. 제발 bottom만 안 터졌음. <laughs> 이런 말하면 보통.
당했습니다.
착취 현재 열여섯 번. 야, 많이 뜯긴 했다. 착취 한 번 더. 나는 착취만 뜯어. 말파이트는 안 잡아. 착취. 그냥 착취만 뜯어. <laughs> 착취 한 번 더? 착취 한 번 더. 착취 쿨 계속 돌려가면서 뜯을게요. 착취 한 번 더. 음, 착취 도둑이야, 착취 도둑. 어? 피해주고. 옆에 킨드레드 있는데. 어? 아, 최선이야. 나쁘지 않다, 근데. 집 가서 강심이랑 이코어로 그냥 아, <laughs> 악포 하나 갈게요. 이 덤불조끼가 있기 때문에. 악마의 포옹이 또 잘 어울리거든. 강심. 착취도 하나. 좋습니다. 이코어를 악포를 감으로써 라인 클리어도 아마 나쁘지 않을 거야.
라인 클리어도 not bad. 이제 약간 좀 로밍 좀 다녀볼게요. 얘 제압골드인데 잡아야 돼. 일단 묶어주고 기다려줘요. 빠질 때까지. 그렇지. 힐은 주, 줘야겠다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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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그렇지. 일단 악포까지 완성. 가자. 플래시가 있냐? 일단 아펠리오스 못 오게 하고 깡 잡아주고. 오, 좋은데. 아펠리오스 노플? 아펠 노플이야 형들? 노플인데. 그러면 엄청 좋긴 하다. 나이스긴 하다. 어? 강철심장 마리오인데 잘 만났다. 깡. 어, 미안해 미안해. 아프다. 그렇지, 잡아주고. 아이고, 킨드 형? 와, 너무 아픈데? 어우야, 잡아주고. <laughs> 렝가가 안 쓰러지는데요? 이게 탱렝가지. 맛있다. 체력이 사천이백. 일단은 착취 현재 사십구 번. 거의 오십 번 뜯었네요. 일단 묶거나. 강심 한번 뜯어주고. 강심 한번 더 뜯어. 강심 한번 더 뜯어. 너도 강심. 어? 강심, 아, 까비. 이러면 게임이 끝낼 만한가? 일단 받은 피해량 일 등, 우리 팀에선 일 등이긴 한데 <laughs> 전, 전체는 아니긴 하네요. 판. 어, 메가렝가. <laughs> 진짜 백만 년 만에 쓰, 쓰는 것 같다. 이번 판도 강철심장 렝가 한 판 할까? 이번 판, 전판에 못 풀은 한, 이번 판에 한번 풀어볼까요? 이번 판도 강철심장 렝가 각이 나쁘진 않아. 오른이라서.
착취. 평타. 여기까지. 평타 한 대 더. 와, 근데 메카렝가 진짜 무겁긴 하다. 이게 안 쓴 데 이유가 있다니까? 스킨 자체는 예쁘긴 해요, 생긴 건. 생긴 거 자체는 괜찮은데. 근데 bottom텔 타자. 응, 가야 돼. 어차피 탱 대 탱이라서 그냥 bottom 풀어주는 게 나아. 착취 좀 주실래요? 어? 안 돼요. <laughs> 포탑 한 대 맞았으면 죽어야지. 대포가 먹고 싶어서 조금 무리했다, 오른이. 가자! 그렇지. 이번 판 강철 심장 렝가 좀 맛있겠는데? 솔킬도 닦고 좀 잘 풀려가지고 야무지게 할 수 있을 것 같다. 한 칸만! 매우 맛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칸만 더 줘. 어, 오른 화났다. 갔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진짜 갔다. 어, 그래도 플래시 뺐다. 나 빼대. 어? 그 노플. 내가 풀 빼놨어, 비에고형. 풀 빼놓은 스노우볼이? 풀로 가나? 일단 집 가서 강심 하나 뽑아주고. 강심 좀 줄리? 강심. <laughs> 어차피 오른 잡지 못하거든. 스택이나 쌓으면서. 깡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<laughs> 허허, 게임이 참
막을 수 없습니다.
많이 힘들긴 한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 안 죽긴 하는데, 형들. 비벼, 비벼, 비벼. 나 안 죽긴 해.
와, 진짜 오래 버텼다. 레전드 탱렝가. 아니, <laughs> 나 왜 안 죽냐? 이러면 게임 좀 비볐다 그래도. 나이스. 이런 거 와주면 안 되나? 깡, 깡. 먼저 이니시 열어버려 그냥. 최선이야. 와우. 이게 탱렝가가 장점이 이니시 열 수가 있어서 좀 좋아. 이렇게 한번 보든가. 가자. 나 텔 탔어. 강심 한번 뜯어주고. 궁으로 따라가요? 잡은 거 같고 오르는 니코 쪽을 보자. 이러면 니코야 강심 하나만 줄래? 강심. 니코 궁 빼놨다 얘들아. 아이고? 레오나를 문 거는 너무 좋, 좋은데? 어? 아주 좋아요? 강심. 그렇지. 너무 좋은데?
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.
강심 하나만 줄래?
흔들리지 말아요.
편안. 와우. 여기까지. 빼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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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탱렝가를 안 죽긴 해요? 어, 드레이븐은 좀 아픈데? 어, 궁으로 까이면? 아! <laughs> 아니 리시나 이렇게까지 해야 돼? 좀 너무한데? 나 잡겠다고 무슨 말고.
집중하시고. 가엔나
챔피언이 안 움직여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잡긴 했다. 일단 오른 묶거나.
사엘레사 티리비.
와, 잘 빨았다. 진짜 최선인데.
최선이야! 와, 여기까지. 일단 bottom 텔 쳐놨어, 형들. 어? 어! 어! <laughs> 죽는 줄. 야, 벽 좀 치워봐. 끝낼만한가? 미드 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? 끝내, 끝내, 끝내! <laughs> Good. 와, 이걸 이기네. 야무지겠다. 탱렝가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였다, 이번 판. 받은 피해량 압도적으로 일 등 칠만 천육백. 레전드 탱렝가 그냥. <laughs> 회복량 이만 이천. 오늘 좀 탱렝가 각이 좀 예뻐가지고 두 판 정도 했는데 재밌게 했네요. Nice 지지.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럼블 상대네, 럼블. 지금 깔끔한 대교환. 음, 럼블이 엄청 살인다 근데. 이 빨개까지 그냥 제가 먹어버릴게요. 아랫무빙 쳐주자. 야무지게 그냥. 이런 건 과감하게 풀 박는 게 좋긴 해. 이길만해요. 묶어주고 잡았죠. 피해. 옆에 뽀삐형까지 왔으니까? 비에고까지. 아니 럼블아. <laughs> 어, 그냥 궁을 박아버리네요? 아주 무서운 사람이야.
어, 잡았다. 럼블 보호막 빠지면 킬각입니다. 잠깐만. 이건 간 거 같은데? <laughs> 어, 반가워. 잡아주고 럼블까지 한번 볼까요? 아, 까비. 할만하지 않나? 잡아주고 전령까지 먹어주고 잡아주고. 조, 너무 좋은데? 전령 있으니까 bottom까지 쭉쭉 밀어보자. 오, 아프다. 살긴 했나? 어? 선혈 쿨 돌리고? 아, 선혈 쿨 너무 아깝다 진짜. 이쪽으로 오는 아이번을?
가엔나
어, 궁 끊겼어.
집중하세요.
왜 끊겼지? 일단 잡아줘. 제발! 아! <laughs> 이게 죽네. 그래도 삼 코어 무한의 대공까지 떴다. 이제 진짜 쓸 듯? 지지. 보여드리기도 전에 끝났네. <laughs> 딜량 일 등 캐리.